You're still my daughter.
I know.
인류가 멸종한 지구, 한 아이가 인공지능 마더에게 키워집니다. 아이는 마더로부터 극진한 사랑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같이 놀고 배우며 기본적인 운동이나 교육도 제공해주죠. 아이는 마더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긴 하지만 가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Why aren't there any more children?
There used to be, before the wars.
I don't want to be a human.
Why is that?
They ruined everything.
Humans can be wonderful.
Then why did you only make one?
왜 자신만 있느냐는 질문에 마더는 소녀의 형제 자매들이라며 태아들을 보여줍니다.
They're small now, but one day they'll be as big as you.
언젠간 그녀가 이들을 이끌어줘야 한다면서 말이죠.
That would make me happy too.
And then we can be a family.
We are a family.
A big family, I mean.
아이는 대가족을 꿈꾸며 소녀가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Mother? Hello?
총상을 당한 한 여자가 그들의 집에 찾아옵니다.
Without penicillin, any other measures will be used.
그녀는 마더를 드로이드라 부르며 경계합니다.
Maybe you're not so bad off.
그리고 소녀에게 그들은 생각하는 것과 달리 인간 멸종의 원인이라 주장하죠.
Our family's out of there. You have no idea. Not Mother.
처음으로 대면하는 인간에 대한 호기심과 호감이 있었지만 마더와의 좋은 기억들만 있던 소녀는 인간보단 마더의 말을 더 믿습니다.
I don't want you two alone in the infirmary.
여자는 자신이 온 곳에 잘생긴 남자애가 있다며 소녀를 꼬시기 시작합니다.
Safer in the mines.
여기서 갇혀 지내는 것보단 밖에서 사는 것이 행복할 것이라며 유혹하죠.
Could go there together. You don't belong here.
What if you're wrong?
마더를 전적으로 신뢰하던 소녀는 점점 마더에 대한 의심을 품기 시작하고 몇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면서 결국 여자와 함께 탈출합니다. 하지만 정작 여자가 말했던 잘생긴 남자아이와 사람들은 온데간데 없고 황폐한 컨테이너 집만이 전부였죠. 황량한 곳에 혼자 살고 있던 여자의 현실을 알게 되자 소녀는 실망하게 됩니다. 여자는 혼자인 게 외로워 소녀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었죠.
We're in this together now.
과연 소녀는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인간 여자와 살게 될까요? 아니면 어려서부터 자신을 키워준 인공지능에게 돌아가게 될까요? 나의 마더란 제목으로 번역된 이 영화의 원래 제목은 I am Mother입니다. 영화를 보면 I am Mother가 더 어울린다 생각되는 영화입니다.
Mothers need time to learn. Raising a good child is no small task.
처음엔 이 대사가 인공지능 마더가 아이를 키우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뜻으로 이해됐습니다.
One day, a sickly patient entered the doctor's office with a life-threatening
그러나 영화가 끝날 때쯤 아, 엄마가 되는 교육을 받고 있던 건 소녀구나 라고 깨닫게 되죠.
New patient is curable, but also an
영화 초반, 인류 멸종 바로 다음 날 첫 아이가 배아기에 들어가고 얼마 뒤 태어납니다. 소녀가 된 주인공이 보이는 건 13,867일 후, 37년 후입니다. 적합한 인재가 나올 때까지 아이들을 하나씩 키우며 불합격을 받은 아이들은 정확한 죽음의 원인은 나오지 않지만 마더는 엄마가 되기에 적합한 아이를 선별하고 있었죠. 영화는 이론적으로는 완벽하게 키워진 소녀가 역경을 극복하며 엄마로서 거듭나게 될 수 있지 않을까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실제로 아이의 욕구에 적극적이고 즉각적으로 반응해주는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 신체적으로 그리고 정서적으로 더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정서적 유대관계는 세계에 대한 아이의 시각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후에 새로 맺게 되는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유일한 단점은 사람을 너무 잘 믿게 된다는 것이죠. 아마 마더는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극적인 그림을 그린 것은 아닐까요?
Open the door!
하지만 이렇게 키워진 인간이 정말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진 모르겠습니다.